제가 크게 제가 목소리가 작아서 최대한 크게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제가 인사를 지난달에 제가 인사를 드려서 뭐 따로 인사 안 드릴 것 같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했는데 저는 거기 구미 도량동에서 공인중개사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일단은 제가 여기 뭐 이렇게
내가 땅 팔아야 되는데 마이 땅 많이 팔아야 되는데.
네? 그러니까요. 경기 안 좋아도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어, 여기는 제 이제 요 춘희 사장 통해서 이제 제가 이제 뭐 언니 좀 도움을 달라 해서 여기 왔는데 뭐 제가 도울 수 있는 거는 뭐 제가 어떤 면에서 도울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 열심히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뭐 아는 게 지식이 좀 한계가 되어 있겠지만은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도량동에 오시면 차 한잔 드시러 오십시오.
예, 명함 돌리세요, 명함.
주 종목 주종
자, 또, 몇- 자, 일단 부동산 쪽이지요.
주 종목이 뭐라요?
주 종목이 뭔가 물어보세요.
공장이라 공장이라요. 뭐
예전에 자격증 따고는 임수동에서 공장을 했는데요.
그 요즘은
지금은 옮기다 보니까 아파트 단지에 이제 있다 보니까 아파트 아파트 상가 위주로 하고
아파트.
예, 우리 요 이준 부회장님께서 또 우리 일단 부회장님이시니까 뭐 다 됩니다.
있습니다.
다 되는 거 무조건 가세요. 명함 받으세요.
땅도 합니다.
땅도 되고 집도 되고 전세 뭐 다.